저는 항상 처음 입는다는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입을 거예요. 어때요? 잘 어울리나요? 네! 오케이. 그러면 이 정도면 춤출 준비를 된 것 같고, 자, 오늘 또 먼저 들려드릴 노래는 또 주인공이 계시죠? 자, 오늘은 또 우리 아버지분들이 얼마나 많이 오셨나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?
아버지들 많이
이게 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남자분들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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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요.
그러면 형님들 아내분한테 끌려오신 거 아니시죠? 같이 오신 거죠? 형님들도 제 공연 즐기고 계신 거 맞죠? 자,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아버지들 밖에서 일하시느라, 가정 건사하시느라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 시간만큼이라도 여기 계신 또는 집에 계신 이제 우리 아버지들을 생각하면서 응원을 같이 해주셨으면.